다운스윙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부분들을 모아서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체중 이동. 체중 이동을 언제 해줘야 되냐면, 야구로 치면 우리가 공이 날라오기 전부터 살짝 다리를 들고 있다가 디디고 스윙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타이밍은 어떻게 보면 본능적으로 우리가 잡아야 되는 거예요. 백스윙을 할 때 우리가 왼쪽 발을 살짝 들 거예요. 불안하시면 중심을 잡기 어렵다, 내가 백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다 뛰기가 어렵다, 전체적으로 뒤꿈치만 살짝 들어줘도 돼요. 우리가 다운스윙을 딱 하려고 할 때 본능적으로 밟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발을 좀 많이 띄워볼게요. 내 손이 어디까지 갔을 때 밟아야 된다. 이거는 올라가는 속도가 사람마다 다를 거고 백스윙 크기도 다 달라요. 내가 편한 타이밍을 잡으면 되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백스윙이 끝나기 전에 밟는 거예요. 우리가 힘을 쓰기 좋게끔 딱 디뎌 놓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체중 이동을 얼만큼 해줘야 되냐. 얼만큼이라는 거는 없어요, 사실. 디디면 끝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체중 이동은 우리가 백스윙을 갔다가 끝날 때쯤 탁 디뎠어요. 내가 체중 이동을 100% 다 옮기는 게 아니고 내가 백스윙을 하고 딱 디뎠어요. 그럼 지금 제 체중이 정말 한 6대 4 정도밖에 안 돼요. 탁 디뎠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내가 회전이라는 게 우리가 발생을 하겠죠. 회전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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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될수록 6대 4였던 체중이 계속 더 더 더 더 계속 왼쪽으로 옮겨가지는 거예요. 회전이 될수록. 한마디로 전환 동작, 제가 아까 발을 디디는 동작은 전환 동작. 체중 이동은 다운스윙을 하면서 임팩트 구간까지 회전이 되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타겟 쪽으로 이렇게 옮겨가지는 거예요. 체중 이동은 사실상 우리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회전을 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전환 동작이에요. 이 발을 언제 디뎌줄 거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받는 질문이 어디를 눌러야 되냐. 체중 이동을 발로 따졌을 때 왼발 앞꿈치냐 전체적으로 밟냐. 근데 앞꿈치가 맞아요. 왜냐면 백스윙을 하면 딱 제자리에서 돌았어요. 그러면 체중이 우측 발은 뒤꿈치에 있고 왼쪽 발은 이렇게 앞꿈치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으로 살짝 이동을 하면은 앞꿈치에 약간 체중이 실리고 여기서부터 회전이 되면 될수록 뒤꿈치로 옮겨가는 거예요. 그래서 앞꿈치를 디뎌놔야 내가 디뎠죠, 앞꿈치. 그러면 딱 임팩트까지 회전을 했을 때 여기서 전체적으로 눌려야 내가 힘을 확실하게 전달하기가 좋은데, 내가 만약에 체중 이동을 하는데 딱 전체적으로 밟아버렸어요. 그러면 임팩트 구간까지 도착할 때쯤 되면은 내 체중은 오히려 뒤에 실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 골반, 어깨 다 뒤로 빠지게 되면서 또 깎아치게 되겠죠. 어디를 밟냐는 왼쪽 앞꿈치. 그래서 스윙을 할 때 내 무릎을 왼쪽 발등 또는 엄지발가락 쪽으로 살짝 이렇게 올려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회전을 언제 해야 되냐. 팔이 내려오기 시작하면 회전을 하는 건가요? 아니면 내가 팔이 내려온 다음에 회전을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아요. 우리가 공을 딱 치고 나서 내 스윙 영상을 딱 봤을 때 정말 백스윙을 하고 팔이 움직이는데 내 하체 그리고 상체, 몸통이 가만히 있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내린 다음에 팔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회전하세요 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다운스윙, 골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이 클럽을 휘둘러서 결과를 내는 거잖아요. 우리가 클럽을 일단 잘 휘두르려면은 내 팔꿈치가 몸 앞으로 들어와 줘야 돼요. 백스윙을 하고 내 팔꿈치가 이렇게 내 배꼽 살짝 우측 이렇게 몸 안쪽으로 들어와야지만 내가 팔을 휘두르기가 쉬워요. 근데 내가 회전이 너무 빠르다 그러면 공간이 없어요. 그럼 팔이 늦게 따라오면서 옆구리에 끼겠죠. 그러면 더 이상 휘두를 수가 없어요. 근데 공은 맞춰야 되고, 그때 우리가 하는 동작이 풀어서 공을 맞추기 때문에 캐스팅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캐스팅 또는 내가 비거리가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손목이 풀리고 그 전 동작을 보면은 회전이 너무 빠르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님들이 웬만하면 내린 다음에 좀 기다렸다가 회전하세요 라고 레슨을 하는 거예요. 스윙을 했을 때 언제부터 회전을 해주면 되냐면, 백스윙을 하고 내가 멈춰있는 상태, 등진 상태로 이렇게 팔을 내렸을 때 내 팔꿈치에 옷이 살짝 닿았다 하면 그 위치가 바로 내 팔꿈치가 정면에서 봤을 때 주머니 정도까지 딱 왔을 때부터 회전을 하면은 그때부터 마음껏 회전해도 막히지 않아요. 그리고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스윙을 해줘도 여러분들이 지금 보셨을 때는 제가 내려오면서 그냥 빠르게 돌았다 라고 보이겠지만, 저는 오히려 지금 살짝 기다렸다가 여기서부터 강하게 회전을 한 느낌으로 공을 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로테이션을 왜 왼손으로 해야 되나요? 오른손으로 하면 안 되나요? 뭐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근데 사실 우리가 양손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왼손을 돌리던 오른손을 돌리던 로테이션은 똑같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왼손으로 하는 게 더 좋냐면, 오른손으로 하게 되면은 덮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우리가 다운스윙을 하면서 올바른 로테이션이라는 거는 우리가 딱 이 자세가 나와요. 근데 지금 옆에서 보시면 우측 팔꿈치가 살짝 구부러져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손목 힌지가 남아있죠. 한마디로 손목이 꺾여 있다는 거예요. 오른손으로 로테이션을 하다 보면 우리가 어깨가 이렇게 덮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오른손잡이가 오른손 클럽을 사용해서 공을 치는 올바른 자세로 로테이션을 우리가 해주려면은 팔꿈치도 구부러져 있어야 되고 우측 어깨도 왼쪽보단 낮아야 되고 손목도 힌지가 유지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정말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로테이션을 해줘야 돼요. 근데 왼팔 또는 왼손으로 로테이션을 해주면 쉬운 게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어드레스 때 뻗어져 있어요. 그리고 백스윙 때도 뻗어져 있죠. 그리고 임팩트 때도 왼팔은 뻗어져 있어요. 치고 나서 여기서부터 거의 팔로우 스루 구간에서만 팔이 구부러지는데, 우측 팔 같은 경우에는 어드레스 때부터 살짝 구부러져 있어요. 그리고 백스윙 했을 때는 더 꺾겠죠. 팔꿈치랑 손목을. 근데 내려올 때는 살짝 또 펴져야 돼요.
근데 이런 걸 다 지키면서 로테이션을 정확하게 해주기가 어렵다. 그래서 우리가 오른손으로 로테이션을 빵 강하게 하다 보면 일단 손목이 풀릴 확률이 높고 어깨가 우측 팔이 왼쪽 팔 위로 덮이게 되면서 악성 훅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항상 로테이션을 제가 레슨을 할 때는 왼손 세 손가락에 이렇게 힘을 탁탁탁 주다 보면은 여기 전완근이 움직여요. 왼쪽 세 손가락과 전완근을 사용해서 내가 다운스윙을 하고 우측 다리에서부터 왼쪽 세 손가락과 전완근을 사용해서 살짝 돌려주면 이 우측 팔꿈치랑 어깨의 개입이 굉장히 적어요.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돼요. 근데 오른쪽으로 돌리면 조금 강하게 돌리면 이렇게 덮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로테이션은 가능하면 왼손 또는 왼팔로 해주는 게 엎어치거나 덮어칠 확률이 훨씬 더 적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적용시켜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